이거 다시 할게. 미안합니다, 선생님. 야, 봐봐. 이 삼각형, 이 삼각형 닮음이라 그랬고 그 닮음의 대응각끼리 서로 같잖아. 그럼 얘랑 얘랑 뭐 하는 거야? 동위각으로 같다고.
동의가.
그럼 얘네들이 평행하다라는 거 우리가 증명할 수가 있어요.
네.
그러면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을 놓고 보면 맞꼭지가 그 다음 뭐가 될까? 요 삼각형과 그 다음에 요 삼각형 놓고 보면 얘가 맞꼭지가 그 다음에 어떻게 평행하니까 얘 엇각이 된다고.
억각.
그 얘네들이 닮았다 이거야. 이렇게 놓고 시작하는 거야. 그럼 봐봐. 기역. 흑백으로 봐 이제. 기역. 에이씨에프랑 디이에프랑 디이에프랑 이각이랑 이각이랑 같냐 이거야. 같아 안 같아?
같아요.
생각 잘 해보세요.
네?
에이씨에프랑 디이에프, 아, 디이에프랑 같아?
달.
아니지. 이각이랑 같은 건 뭐야? 얘지.
아,
엇각으로.
네.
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 안 가?
네.
이해 가 안 가?
가요.
용준아 이해 갔어? 어, 그렇게 찾아야 돼. 그러니까 왜 닮음인지부터 자꾸 시작해야 돼. 에이씨에프랑 이디에프랑 닮았대. 닮았어? 에이씨에프랑 에이씨에프랑 이디에프랑 닮았대. 닮았냐 안 닮았냐? 닮은 거 맞죠? 그죠? 무슨 닮음? A, A 닮음. 알겠어요? 가끔가다 니들 연매길 때 여기서 어디까지, 어떻게까지 나오느냐 이거 대응점을 안 맞출 때도 있어요. 그럼 그건 보기는 틀린 거야, 맞는 보기야?
음,
그건 틀린 보기야. 여기는 에이씨에프로 갔죠? 에이씨에프. 얘 엇각이 어디야? 얘잖아. 얘 엇각은 어디야? 얘잖아. 그럼 엑스오 맞꼭지각으로 간 거야. 얘도 뭘로 가야 돼? 엑스오 맞꼭지각으로 가야 돼. 그러면 에이씨에프라 그랬으니까 얘 뭐로 가야 돼? 이디에프로 가는 게 맞아. 근데 디에프로 가면 돼, 안 돼? 그건 틀린 보기야. 그 거기까지도 봐야 돼. 뭔지 알겠어? 학교 내신은요 어떻게 나올지 감이 안 와요. 몰라요. 진짜 아무도. 선생님들이 어떻게 니들이 막 미워. 에이 틀려라. 이러면 어떻게? 그렇게도 낼 수 있는 거야. 뭔지 알겠어? 가끔가다 그리고 이런, 이런 선생님들도 있다니까? 합동기호를 딱 줘버리는 거야, 이렇게. 헷갈리게. 합동이야? 그건 아니잖아. 함정에 막 이렇게 넘기, 속아 넘어가면 안 된다. 그 다음에 씨에프랑, 씨에프랑, 씨이에프랑, 그 다음 에이이씨라고? 에이이씨가 어디야? 에이이씨 이거야? 이거 닮았대. 이거 닮았냐? 생각 잘해. 닮았어, 안 닮았어? 공통각 하나밖에 안 끼고 있어요. 안 닮았다. 안 닮았다, 이거. 공통각 하나밖에 없잖아. 뭐 이 각이 같다라는 것도 아니고. 그잖아? 그 다음 비씨, 씨이, 씨에프, 디에프 볼까요? 음. 비씨 대 뭐야? C, 얘 대 얘. 그 다음에 씨에프 대 씨에프 대 디에프. 얘 대 얘는 얘 대 얘랑 같다. 이렇게 줘.
이건 될까 안 돼?
돼요.
이거 왜 돼요? 이걸 볼 줄 알아야 돼. 저 맨 마지막 보기가 함정이네요. 저 리을 찾는 게 어렵네요. 얘랑 얘랑 닮았지?
네.
잘 봐. 지금 요 작은 삼각형, 큰 삼각형 에이비씨랑 디씨이도 닮았죠? 그 다음에 요 노란색 삼각형 얘랑 얘랑도 닮았지? 그죠? 평행선의 원리 잘 보세요. 얘 대 얘는 얘 대 얘랑 같아 안 같아? 같죠? 또 얘 대 얘도 같아 안 같아? 같죠? 근데 얘 대 얘는 다시 삼각형 에이비씨랑 디씨이로 봤을 때 얘 대 얘, 얘, 얘 대 얘 다 돼 안 돼?
돼요.
다 되는 거잖아. 다시 볼게요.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닮았기 때문에 씨에프 대 디에프는 이해 가냐 안 가냐?
가요.
빨간색 삼각형 으로 놓고 봤을 때 얘 대 얘라고 하는 건 얘 대 얘도 돼 안 돼? 되죠? 그럼 얘 대 얘도 돼 안 돼? 되는 거지. 이해 가 안 가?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 안 가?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삼각형과 빨간색 삼각형끼리의 닮은 비랑 파란색 삼각형끼리의 닮은 비 또한 어떻다? 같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보기 리을이 함정입니다. 저거 찾아내는 게 이 문제의 포인트예요. 리을은 맞는 보기죠. 이해 가요 안 가요?
가요.
답은 리을하고 리을 이렇게 찾아야 돼요. 저 리을 못 찾겠으면 다시 얘기해. 알겠죠? 됐어 찬빈아? 응. 예린이 오케이?